맛있으신가요? 이걸 집어 던지고 이거를 받으셨어요. 물 건너서 온 티더스. 콩이랑 시금치예요. 다 먹어봤으니까 이제 알러지 없는 거 확인했으니까 먹어도 될 것 같아서 줬어요. 떡빵보다 바삭바삭한가요? 얇은데 맛이 들어있나요? 엄마도 먹어볼까요? <laughs> 엄마 입에 들어갔나 보는 거야. 아, 웃겨. 야, 이거 더 고소하고 달달한데? 달달한데? 달달하다고? 여기 뭐 넣은 거 아니? 음? 볼까요? 아, organic jasmine rice flour? 아, 그 왜 안나미처럼 날아가는 쌀가루, 타피오카 전분. 아, 역시 설탕이 들어있네요. 이런 양키들은 설탕 벌써부터 먹나 본데?